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 오전입니다. 오, 오늘은 추워요. 햇빛이 저기 하길래 따뜻한 줄 알고 옷을 얇게 입고 나왔더니만 밖에 나왔더니 와, 바람이 매섭네요. <laughs> 오늘은 추우니까 옷 단단히 입고 나오시길 바랍니다. 오전 영상 막간을 이용해서 한 10세트만 띄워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추부분이죠. 24,000원짜리 6, 그 다음에 10대는 아이, 작은 거 식재하려고 기다리셨던 분들, 이 아이는 개당 24,000원씩입니다. 지금 3세트 정도 남았는데 한 세트는 색깔이 요게 이 아이가 한 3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한 3세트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아이들이죠. 이 아이 4개, 24,000원이면 48,000원, 48,000원, 96,000원입니다. 이 아이 4개 오늘 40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창분이죠. 이 아이도 24,000원짜리 아이였나요? 14.5, 키는 11.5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4개씩 2세트 있고 2세트하고 3개 남습니다. 이 아이도 오늘 이렇게 4개 세트 구성 개당 그냥 만원꼴로 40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도엔더분이죠. 14, 그 다음에 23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정품인데 이 아이가 B품이에요. 이 아이는 봉봉이가 먼저 영상 찍으려고 들고 오다가 이 다리가 모서리에 <laughs> 부딪혀가지고 여기가 부러졌었는데 완벽하게 봉봉이가 본드칠을 해서 붙였습니다. 이 본드는 한번 붙으면 안 떨어져요. 본드가 굉장히 강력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붙여드렸습니다. 이 아이는 40,000원짜리예요. 40,000원짜리인데 그냥 1+1으로 세트 40,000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해강용이죠. 이 아이도 봉봉이가 <laughs> 부딪혀가지고 떨어졌는데 완벽하게 붙여놨습니다. 요거는 없어요. 지금 먼저 2개 있는 아이 50% 할인 행사로 올라가고 이제 요 아이 1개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수선했습니다. 28, 그 다음에 21, 키는 21 되는 아이입니다. 완벽하게 붙여놔서 표시 안 나요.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들은 이제 단 한 개 있는 아이입니다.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가공방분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추첨권 같이 갑니다. 이 아이 아시죠? 추첨 어저께 거는 못했고 6일 건가요? 6일 건까지는 다 완벽하게 해놨습니다. 이제 어제 것만 하면 됩니다. 이 아이는 먼저 영상 찍으려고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트임이 딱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빼놨던 아이 22, 그 다음에 21 되는 아이, 이 아이는 21, 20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두 개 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정품이에요. 이 아이는 정품이고 이 아이는 B품입니다. 이 아이 하나값만 받습니다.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이가공방분이죠. 사이즈는 12, 키는 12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<laughs> 이것도 봉봉이가 그랬어요. 들고 오다가 들고 다니다가 저렇게 기스난 아이들은 다 빼놓기도 하고 이제 영상 찍다가 조금 이제 저기 한 아이들은 빼놓긴 하는데 저 아이는 저렇게 한 개가 저렇게 나왔어요. 한 개가 저렇게 나왔는데 눈에 거실려요. 저기 포장하는 위에다 올려놨더니 계속 <laughs> 저만 쳐다보는 것 같아서. 이 아이는 세트 이렇게 해서 3개. 개당 이 아이는 얼마짜리인가요? 2만원짜리죠? 맞죠? 이 아이 세트 이렇게 해서 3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이가공방분 18, 이 아이는 19.5, 키는 19.5, 19, 그냥 넉넉한 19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이가라고 노트에다 써놔야지 추첨권 해주세요. 여기 보시면 여기가 보이시죠? 고기가 딱 여기도 부딪혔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요 아이 하나 가격에 요 아이 하나를 그냥 드릴게요. 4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세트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해밀분이죠. 해밀분도 유명했던 아이입니다. 19, 그 다음에 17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가격대가 있는 아이입니다. 가격대가 있는 아이인데 오늘 이 영상에서는 두 개 세트로 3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도엔도 이렇게 딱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. 요 아이가 하나, 요 아이가 하나 있어요. 17, 그 다음에 키는 13.5 되는 아이입니다. 가격은 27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요 한 세트 오늘 봉봉이가 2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오전 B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아이는 나비아분이죠.
그린분입니다. 가격대는 제법 나가는 아이죠. 15, 그 다음에 16되는 아이, 이 아이도 15.5, 키는 17되는 아이입니다. 가격대는 조금 나가요. 나가는 아이인데 약간 상처가 조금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그렇게 크게 눈에 띄게 두드러지진 않아요. 여기 보면 나비아 공방분 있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낱개로 갈게요. 하나는 10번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볼펜이 어디 갔을까요? 또 하나는 11번으로 갈게요. 11번으로 가는데 번호표가 없어요. 11번입니다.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개당 5만원꼴로 사이즈가 제일 좋은 아이입니다. 5만원꼴로 올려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이따 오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또 열심히 포장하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안녕.